우리 함께 축복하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옆 사람에게 고백해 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영혼의 문제라는 제목입니다. 저는 신학생 시절에 주로 중고등학생들을 돌보았는데요. 고민이 있었습니다. 중고등학생, 이 청소년 아이들이 별로 긍휼하게 여겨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청소년 때 신앙 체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청년 돼서 교회를 떠나는 건 당연지사고 요즘 세상에 혹시라도 나중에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그게 청소년 때 했던 그 부흥 체험 그런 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아이들의 영혼을 걱정하고 아무리 시험 100점 맞아도 야, 너 영혼을 더 챙겨야 돼 이렇게 양육해야 하는 의무가 있었죠. 그런데 별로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긍휼 불쌍하지가 않더라고요. 긍휼이 여겨지지가 않더라고요. 왜? 얘네들 사는 거 보니까 어디 래미안 무슨 34평이래. 나보다 애가 더 형편이 낫고 공부도 잘하고 아빠가 부자야. 앞만 봐도 얘가 내 나이 되면 내 걱정을 지금 해야지 얘 걱정을 할 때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저는 영혼의 문제보다 일반의 삶의 문제가 더 크게 느껴졌었나 봐요. 지금도 다르다고 크게 말씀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제가 무슨 인생의 경험을 얘기하기에는 연수가 짧지만 그래도 이제 스스로의 삶에 책임을 져야 하는 나이가 되다 보니 삶의 문제가 진짜 가벼운 게 아니더라고요. 진로 문제, 특히 한국은 너무 힘들잖아요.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내가 뭐 하고 싶은지 살피기도 어려운데 그 와중에 남의 눈치 보고 사람들 시선을 먼저 또 생각해야 하잖아요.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진로가 해결되면 삶의 문제가 끝나나요? 그때부터 시작 아닙니까? 관계 문제, 가정 문제, 자녀 문제 끝나지 않고요. 요즘 세상에 특히 경제 문제, 이거 한번 잘못되면 일어설 수 없을 만큼 큰 어려운 문제 아니겠습니까? 삶의 문제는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믿음이 더 중요해. 믿음이 더 중요하지. 영혼의 문제가 중요하지. 삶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야. 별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너는 삶의 걱정이 많아? 그거 불신앙이야 라고 함부로 교훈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저는 한 가지 바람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관계가 조금 더 깊고 예민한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것이지요. 한 가지 기쁜 점은요, 이렇게 여러분이 2024년에 기도 제목을 써주셨어요. 제가 이거 처음 받을 때만 하더라도 이거 한 5번 넘기면 끝나가지고 별 재미가 없었거든요. 그거는 농담이고, 진짜 재밌는 거는 예전에 처음 받았을 때는 기도 제목을 써주시면 거의 그냥 가족의 화목. 그거 누가 몰라. 그거. 그쵸? 그거는 기도 제목 안 써주셔도 아는 거거든요. 그거 쓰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라 요즘에는 조금 더 구체적이 되었어요. 이건 다 비밀이니까 말씀 몇 개 드리고 싶은데 아주 그래도 구체적으로 많이 써주셨어요. 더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나누면 좋겠다 하는 마음입니다. 아무튼 목회자는 성도의 일반의 삶을 무시하면 안 되죠. 영혼의 문제가 중요한데 지금 직장 문제 있다고 그거 지금 힘드시면 됩니까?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그 삶의 문제를 안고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본문, 에베소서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그 에베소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인데요. 이 기도에 보면 삶의 문제가 들어있지가 않아요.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의 그 구체적인 삶을 위해 중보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내용은 복잡한데 바울의 요지는 간단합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을 더 알게 해주세요. 17절 볼까요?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19절 또 볼까요? 하나님의 베푸신 그 능력, 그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 알게 해주세요. 이 말이에요. 복잡한데 하나님을 더 깊이, 은혜를 더 깊이 알게 해주세요. 요지는 이거예요. 그들의 영혼의 눈을, 영혼의 깊이를 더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에베소 교회는 당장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바로 이단 문제가 가장 심했던 지역이거든요. 에베소가 이 터키, 그 당시에 소아시아라고 하죠. 그 지역의 카피탈, 수도 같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이단들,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교회 안에 여러 관계 문제도 있었죠. 그러니 바울이 삶의 문제를 안고 기도해야 한다면 하나님, 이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의 관계 문제, 저기 집사님, 저기 권사님 관계 문제 해결해 주세요. 구체적으로 기도해 주던지, 아니면 이 이단 문제가 있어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편이 더 좋았을 거란 말이죠. 에베소 교인들이 편지를 받아보는 입장에서 말이죠. 하지만 바울은 현실의 문제를 언급하지 않고 영혼의 문제만 거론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왜? 우리 인생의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책은 바로 영혼의 문제에 있기 때문입니다. 중고등학생 때 정말 여러분 어떠셨나요? 대학만 가면 인생 문제 다 해결될 것 같지 않았나요? 근데 인생 문제 해결되던가요? 그때부터가 이제 진짜 인생 문제의 시작이었죠. 현실에 우리 인생은 바로 그렇습니다. 그 문제만 해결되면 다 될 것 같은데 아니요. 그 문제 해결되고 나면 또 다른 문제 오지요. 더 심한 것은 우리 욕심이 끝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 이루고 싶어도 다음 것도 더 큰 거 이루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만 이루면 만족할 것 같은데 아니잖아요. 또 공허해지고 또 다른 거 채우고 싶고. 그래서 전도서에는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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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헛되다 5번이나. 전도서 1장 2절입니다. 전도서는 솔로몬이 지었다고 하죠. 세상 모든 것을 다 이루고 가장 부유한 왕, 가장 강한 왕, 그리고 가장 지혜로운 왕, 모든 것을 깨닫고 모든 것을 다 이룬 사람이 보니까 인생 문제가 해결됐다? 아니에요. 다 이루고 보니 또 문제가 있더라. 헛되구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당장 해결해야 하는 현실의 문제가 아니라 그 현실의 문제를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 현실을 바라보는 그 영혼의 눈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에 있는 구체적인 문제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수없이 기도했겠죠. 밤을 새우며 이 에베소에 있는 이 구체적인 문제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이 에베소 안에 있는 그 교인들은요, 수없이 기도했겠죠. 그 문제를 가지고. 그런데 이 현실의 문제만을 위해 너무 기도하다 보니까 무엇을 간과한 거예요? 영혼의 문제를 간과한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일부러, 여러분, 현실의 문제 기도하는 거 중요하지만 잊지 맙시다. 우리가 먼저 무엇을 위해 기도합시다? 영혼의 문제를 위해 기도합시다.
영혼의 문제가 더 시급합니다. 영혼의 문제를 해결합시다. 이런 마음으로 영혼을 위한 기도하고 있는 것 아닐까요? 그러므로 바울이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내용을 한번 볼까요? 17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17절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18절 이어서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렇죠. 우리의 영혼의 눈이 어두우면 하나님의 은혜보다 세상의 문제가 커 보이죠. 그래서 문제가 아닌 건데, 하나님의 은총 앞에서는 문제가 아닌 건데 그게 문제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영혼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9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이 얼마나 크심을 보라. 그러면 여러 가지 우리 인생 문제들 자동으로 해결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먼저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상의 문제, 걱정들 있으십니까? 하지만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나의 영혼의 눈이 닫혀 있다면 눈을 열어달라 기도해 주시고, 영혼의 귀가 닫혀 있다면 귀를 열어달라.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제발 하나님 나를 만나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확신하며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문제가 해결된다면 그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인생의 문제 상당 부분이 다 해결될 것입니다. 생각보다 더 많은 영역에서 별로 영혼의 문제와 아무 상관없을 것 같은 문제마저 그게 영혼의 문제였구나를 깨달을 것입니다. 눈앞에 닥친 현실의 문제 때문에 우리 마음 너무 급할 때 있잖아요. 너무 급해서 너무 힘들어서 기도 안 될 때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마음을 잠시 하나님께 맡기고 마치 세상 걱정 하나도 없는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잠잠히 영혼만을 위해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를 위해 기도하실 때 기도해야 할 거 너무 많죠. 건강, 또 학업, 또 친구 관계 너무 많지만 그런 거 너무 급하고 너무 걱정되지만 잠시 내려놓고 먼저 우리 아이들의 영혼을 축복하는 기도를 해주십시오. 제가 목사 되는 과정에서 시험 중에 제일 어려웠던 시험이 성경 시험인데, 그때 너무 막 피가 마르더라고요. 그때 제가 다 이렇게 가기 어려운 고등학교, 가기 어려운 대학교 간 게 아니니까 그냥 시험이 다 헐렁헐렁 쉬웠거든요. 근데 이건 막 애가 마르는 거예요. 이거 떨어지면, 나만 떨어지면 창피할 것 같고, 내 친구들 벌써 목사 되는데 나는 전도사로 남아야 될 것 같고, 막 이게 막 피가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막 기도하는데 깨달음을 얻었어요. 내가 지금 이거 기도하는데 이 시험 통과해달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데 왜지? 결국 남들보다 더 빨리 목사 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라 다를 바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 시험을 치는 목적은 목사가 되기 위함인데 내가 왜 목사가 되려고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하게 되었고 결국 그게 영혼의 문제임을 깨달았어요. 왜? 내가 목사가 되겠다는 거, 내가 목사가 되고 싶어요는 하나님께 그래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과의 약속의 문제니까 그 영혼의 문제였다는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아, 내가 목사가 되기 위한 거 영혼의 문제였지. 그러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 하나님 저에게 왜 목사가 되라고 하셨었죠? 그런 영혼의 문제가 해결된 날이 딱 있었어요. 아, 내가 이것 때문에 목사가 되려고 했었구나. 이렇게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니까요, 시험의 당락이 별로 중요해지지가 않더라고요.
왜 여기 있어?
1년 더 빨리 목사 되든 늦게 목사 되든 그게 내 인생 별로 하나도 안 중요한 문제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안 중요하다 보니까 2차 그 성경시험 합격하면 2차가 면접인데 그 면접도 신경 안 쓰고 제가 유럽 여행 가가지고 프라하에서 목사 전도사님 언제세요? 시험 보러 오세요. 이렇게 전화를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또 어떻게 스륵스륵 해가지고 또 다 통과시켜 주셨거든요. 그때 문제가 아주 사르르 풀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내게 주어진 시간에 항상 무언가를 채워넣는 과정인 것 같아요. 주어진 시간에 뭔가를 또 채워넣어요. 제가 여러분, 이 통이 우리 인생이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집어넣어야지 그 다음에 나머지 작은 알맹이도 채워넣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작은 것들 집어넣는다면 우리 잘 안 닦이는 거죠. 가장 중요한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 3서에서 가장 처음에 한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구하노라.
이걸 다른 말로 풀어보면 이렇게 바꾸어서 읽어볼 수 있어요. 읽어볼까요? 이렇게 시작.
범사에 영혼이 잘되기를 잘 된다.
범사는 영혼이 잘된 우리는 모두 풍성한 삶을 누리기 원합니다. 저도 여러분의 삶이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삶이 풍성해지기 위해선, 우리의 삶의 문제가 궁극적으로 해결받기 위해선 먼저 우리 영혼의 문제가 해결돼야 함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먼저 풍성해져야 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 문제가 내 마음을 가로막아도 먼저 나의 영혼을 점검하시고 우리의 영혼의 건강과 성장을 위해 기도하시는 여러분, 그러므로 진정한 의미의 풍성한 삶의 의미를 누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에 성찬식.